첫 번째부터 보면은 단순 반복과 실제 상황에서의 학습의 차이인데, 결국에는 학습을 할 때 우리가 반복해서 암기하는 것보다는 실제 상황에서 배우는 게 더 좋다라는 거야. 여기에서는 그 예시로 프랑스어를 배우는 게 나오거든. 불어를 배울 때 내가 학교에 다니면서 열심히 단어 공부를 하고 문법을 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실제 상황에서 배우는 게 훨씬 효과가 높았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모든 학습은요, 당연히 기억을 포함합니다 라는 거야. 하지만요, 사람들은요, 더 잘 기억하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것을 what 플러스 what 불이기 때문에 used의 목적어, 그 다음에 invented의 목적어가 빠진 거야. 그들이요, 사용한 것이요. 그리고 아, 어쩌면 그들이 만들어냈던 것을 가장 잘 기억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내가 실생활에서 사용했던 것, 실생활에서 무언가 만들었던 것, 이런 것을 훨씬 더 잘 기억한다라는 는 그들이 가졌던 것이 아니라 어떤 상태로 주입된 상태고요. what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빠진 거고요. 여기서 drilled는 주어, 주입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암기하라고 막 머릿속에 주입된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사용한 것, 어쩌면 만들어냈을지도 모르는 것, 그거에 대해서 더 잘 기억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예시로요, 마샬이랑 알버트가 나오는데 이 두 친구들은요, 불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야. 육 학년에요. 그리고 뭐가 지났어? 가을 학기가 시작되고 육 주가 지났는데 알버트의 부모님은요, 파리로 이사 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사구문이야. 당연히 어린 아이와 sister를 그들과 함께요. 마샬이 데리고 간 거죠. 미안해. 알버트를 <laughs> 데리고 간 거죠. 알버트의 부모님이 이사 간 거니까. 그럼 알버트는 당연히 불어를 사용하는 환경에서 자라고 있겠죠. 이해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때쯤에요? 여기서 he는요, 뒤쪽에 마샬이 받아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작게 마샬이라고 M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어떤 때요, 얘들아? 마샬이요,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때쯤에요. 마샬은요, 배웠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프랑스어를 이미 육 년 동안 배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했습니까? 어, 어휘를 암기했고요. 시험을 잘 봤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시험에서 A를 받았다라는 거야. 이 정도로 얘도 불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drill은 위쪽에서는 주입된이지만 아래쪽에서는 훈련시켰다가 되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음. 그의 부모님은요, 그를 훈련시켰습니다 라는 거야. 무엇을 사용해서요? 모든 정교한 절차를 사용해서요. 간격을 두고 계속 반복하는 이런 암기로서의 계속 반복해서 암기를 시켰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근데 뭐가 나왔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나왔습니다. 되었을까요? 추측하는 것은요. 둘 중에 어느 쪽 소년이요. 말하고, 어, 읽고 말하고 불어를 쓰고요. 완벽한 유창함을 가지고요. 뭐 했을 때? 그들이요. 동창회를 위해서 만났을 때요. 뭐 직전에? 대학 직전에요. 그리고 어떤 친구가요. 애썼는지, 뭐 수다를 따라잡기 위해 애썼는지는 추측하는 것이 많은 상상력이나 인사이트, 통찰력이 필요하지 않다고요. 즉 다시 만났을 때 야, 당연히 누가 불어를 잘했겠어? 추측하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죠. 알버트가 당연히 더 잘했을 거라는 얘기야. 이해됐을까요? 대학 직전에 동창회를 가져서 만났을 때 누가 더 잘했다? 당연히 알버트가 더 잘했다라는 거야. 즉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다? 사람들은 배운다고요. 깊이요. 뭐 하면서 배우는 거야? 진짜 상황에서 배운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모든 학습은 기억, 모든 학습은 기억을 기반으로 하지만 단순 암기보다는 실제로 사용하거나 스스로 만들어 본 경험이 더 오래 남습니다. 마샬은 학교에서 육 년 동안 반복 학습으로 프랑스어를 배웠고요. 알버트는 프랑스로 이주해 실제 환경에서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이 대학 입시 전 다시 만났을 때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구상한, 구사한 사람은 알버트였다라는 거야. 이 사례는 진정한 학습이 반복 훈련이 아니라 실제 경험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즉 사람들은요, 실제 상황에서 행동하며 배우는 것을 통해 깊이 학습한다라는 거야. 서진이 이해됐을까요?